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갔는데 하나는 바리새파 사람이고 하나는 세리였어요. 바리새파 사람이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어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 즉 사기꾼, 죄인, 간음을 행하는 자와 같지 않고 이 세리와 같지 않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며 모든 수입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한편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말했어요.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 인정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전도사님, 이거 정말 좋죠? 이 멋진 포장지를 보세요. 그래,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지 정말 궁금하다. 포장이 이렇게 멋지니 안에도 분명히 좋은 것이 들어있을 거예요. 한번 그러면 열어볼까요? 아, 궁금하다. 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포장지가 좋아서 멋진 것이 들어있을지 알았어요. 우리가 겉으로만 보아서는 정말 알지 못하겠네요. 우리 오늘 말씀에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의 기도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두 사람 중 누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축복을 받았나요? 맞아요. 죄를 고백한 세리였어요. 시편 34편 말씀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의 약한 점이나 잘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더 가까이 가는 길이에요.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 중에 누가 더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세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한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잘해준 기억보다 더 잘해주지 못한 것이 기억에 많이 남고 마음이 아프거든요. 누군가 더 사랑할수록 미안한 마음이 더 많이 생겨요. 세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자기가 잘못한 것이 더 느껴지고 멀리 서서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말했을 거예요. 세상에서는 내가 쓰러지고 실패하는 것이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되고 그것이 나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우리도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의롭다함을 얻는 축복을 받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못한 것도 많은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가득 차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빠, 엄마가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변에 아프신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으로 재밌는 놀이 해봐요. 우리가 서로 죄인이라고 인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어요. 근데 우리 마음이 이렇게 검했을 때 하얗게 정말 되고 싶죠. 한번 우리 물의 굴절놀이로 하얗게 하얗게 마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 알아볼게요.
네.
전도사님이 이렇게 투명한 그릇에 물을 담아왔어요.
자, 집에 있는 집락, 클리어 집락이랑 그리고 검은색 종이, 마커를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네.
친구들, 우리 마커도 한번 넣어봐요. 넣어볼까요? 어떻게 보일까요? 어? 구부러져 보여요. 어떻게 된 거죠? 우와, 신기한데요? 원래 이렇게 둥근 마커였을까요? 아니에요. 이렇게 똑바로 있는 마커였어요. 다시 넣어볼까요? 다른 색도 친구들 한번 같이 넣어보세요. 짠! 이야, 구부러졌어요. 진짜 신기하네요. 친구들 집에서도 엄마 아빠랑 이렇게 재밌는 놀이 해보세요. 집락에 하트를 그리고 안에 검은 종이를 넣어줄게요. 아, 우리의 이렇게 검은 마음이 예수님의 피로 하얘졌으면 좋겠어요. 하며 물속에 넣어볼까요? 성령님, 우리를 이렇게 마음을 하얗게 해주세요. 자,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하얀 마음이 되었어요. 자, 친구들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넣었다 뺐다 해볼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 이렇게 검은 마음이? 이야, 하얗게 되었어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친구들? 물의 굴절놀이 정말 재미있었죠?
네.
집에서도 엄마 아빠랑 재밌는 물의 굴절놀이 꼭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놀이 만나요. 안녕!